예쁘다.
여덟 신발이라 다리 너무 싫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평 강원도 평창에 가는 길인데 비가 와서 그런지 차가 좀 막히네요. 평창 가는 기분이.
네.
음, 가서 에너지 충전 많이 하고 와야지.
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근데 날씨가 진짜 안 추워. 안 추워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비 온다고 해서 좀 걱정했는데,
아, 비 시원하게 온다.
비는 그냥 확 쏟아져야 시원해.
맞아, 맞아.
아니, 찌끈찌끈 오는 것보다 그냥 시원하게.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에 고속도로.
시원하게. 휴게소다.
첫 번째 휴게소 양평 휴게소에 왔습니다. 양평 휴게소. 중앙에 그냥 중앙, 중앙빵.
음.
중앙빵. 최고지, 중앙빵이. 뭐니 뭐니 해도 빵 중앙빵. 어, 이거 뭐야?
도착.
십원빵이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어, 이거 십원빵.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
아, 그래? 살까?
뭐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십원빵.
살까?
어, 그래, 이거 하나 먹어보자.
네, 감사합니다.
갈리. 어, 일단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양평 휴게소에 그 이영장님 맛집으로 무슨 장터 국밥? 그게 있더라고요.
일단 들어가 보자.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와요. 네, 이영장님이 말했던 이 양평 가마솥 장터 국밥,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가마솥 장터 국밥을 <laughs> 지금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여기 안에 파는 맛있어.
오, 엄청 매콤하고 칼칼하네. 약간 해장되는 약간 그런 맛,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
<laughs> 술은 안 먹었지만 약간 뭔가 속이 약간 풀리는 느낌이 있네, 이거.
이 길은 어디 가는 길이냐면 휴게소 가는 길.
그치? 정답!
<laughs> 휴게소 가니 어, 저희 더덕 스테이크 먹으러 가는 어, 길의 터널입니다.
스테이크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이 길은. 공허한 상태, 공허한 상태.
<laughs> 어, 세상에 맛도 못 봤어. 간에 기별도 안 왔어.
어, 강원도. 우리 이제 강원도 진입.
와, 들어왔어, 들어왔어.
두 번째 휴게소, 횡성 휴게소에 왔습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
와, 빨리 가자.
횡성 휴게소에 왔습니다.
소스도 있고, 지장이.
어, 아는 찐빵이다.
찐빵. 그치, 찐빵은 아는 찐빵이지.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여기? 여기서 주문해야 되나 봐. 어? 뭐야, 이거 아닌데? 아, 안으로. 어, 이거 있다, 이거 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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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떡 더덕 스테이크. 이거 맛, 이거 맛있는 거 같죠? <laughs> 약간 근데 특이할 것 같긴 하다. 왠지 약간 처음 들어보는 그 메뉴 이름이야.
어, 어,
일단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기로 한 떡더덕 스테이크가 엄청 크게 아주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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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이거?
대상에 빛나는
대상튀김, 대상, 어,
환경부 장관 대상.
먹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뭐야? 전지적, 아, 여기 전지적 참교육점에 나왔네. 이거 여기도 그러면 이영자님 맛집인 거야?
어, 이영자 맛집.
아, 그렇구나. 이영자님 맛집 이 탄. 이영자님 맛집 이 탄입니다, 이거.
아, 이거야?
아, 어머, 귀엽네? <laughs> 귀엽네, 이거 더덕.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나 아까 이거 누가 먹다 나 치워버려.
아, 그거. 아, 이거 제가 이거 아까 언니 가져오려고 하는 거. 이거 누가 먹고, 먹고 다 빈 그릇 치우는 거라고.
이거 어린이용 아니야, 어린이용.
그러니까 이거 약간 떡더덕 스테이크 지금 나왔는데, 음, 그렇게 막 좀 모르겠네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일단 살짝 먹어보고.
어. 근데 맛은 어때요? 먹을만한가요? 대상!
음,
대상에 빛나는 맛. 대상에 빛나는 맛은 어떤가요? 대상에 빛나는 맛.
그냥 입상?
아, 입상? <laughs> 진상. <laughs>
먹어봐.
근데 이 더덕 식감이 되게 좋네요. 이 약간 씹히는 이 맛이 씹으면 같이, 그러니까 스테이크랑 같이 먹으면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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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 그래? 음, 어.
곤드레밥인가?
아, 근데 오히려 이게 간장에 비벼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간장 비빔밥은 진짜 진리지. 진짜. 옛날에 어렸을 때 막 엄마가 밥 안 먹고 하면은 막 간장에 <laughs> 비벼.
어, 어, 밥 비벼서, 어, 간장에 밥 비벼줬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추억의 약간 또 음식이 나왔네. 추억의 맛.
음, 난 이거 맛있어.
음, 엄마가 만들어준 맛.
음, 옛날 그 간장, 간장 비빔밥 맛. 거기다 계란 후라이 딱 하나 해서 먹으면 완전 맛있는데. 네.
매콤한 걸로 주세요.
아니요.
음.
저, 저 꽈배기도 이용자가 먹고 간 꽈배기네.
음, 여기 이영자님이 그냥 한 번씩 그냥 다 쓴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쓸면서 간 것 같은데요? 근데 매, 매, 매콤해. 이영자님이 이 닭꼬치는 안 드셨나요?
어, 닭꼬치는 안 먹었나 봐. 닭꼬치는 안 써있어. 근데 나는 카드를 한 장 잃어, 잃어버린 것 같아.
진짜?
어, 어디서? 없어, 몰라. 아까 아저씨가 주워주셨잖아. 딴 데서 흘렸나 봐.
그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어디?
테이블 위에?
테이블 위에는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있어. 먹고 있어. 봐.
일단 다음 휴게소가 또 평창 휴게소가 있는데 마지막 휴게소인 것 같죠?
자, 마지막 평창 휴게소는 패스 하는 걸로.
하이패스.
아, 하이패스.
평창에 도착했습니다.
와, 조각 멋있다.
멋있다 이거. 어서와.
평창은 처음이지?
평창거리예요. 평창거리. 평창거리. 평창거리는 약간 느낌 있네. 느낌 있어. 여러분, 평창 맛집은 어디죠? 평창, 평창 여러분? <laughs> 저희 이백십 명 중에 평창분 계신가요? <laughs> 평창분? 뭐냐, 평창 샤오미 오. 뭐냐, 황금향 만 구천구백 원. 싼 건가요? 비싼 건가요? 쌀 이십 킬로그램짜리 살 거야? 이거, 이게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십 킬로미터.
아, 십 킬로그램.
어.
평창 쌀.
평창에 왔으니까 평창 살로.
아, 근데 여기 여주 쌀도 있네. 어사진미. 이 중에서 뭘 살 건지 고르면 될 것 같아.
이게 선 기왕이면 <laughs> 이 대왕님표 여주.
<laughs> 저거 내일 오대산 <laughs> 가져가야 되는데.
어, 한우 품격 이런 것도 있네.
청기와. 여기 골프존에서 뭐야, 골프도 한 판 치고, 저, 오, 스키장!
와우.
그치만 스키장 별로 안 좋아한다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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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오.
깜짝아. 완전 놀랬다, 진짜.
오, 나 너무 놀랬어, 지금.
완전 놀랬어. 어, 애, 애 떨어질 뻔했어.
대박.
<laughs> 어머, my baby. 어, 놀래라.
오.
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주차하는 곳은 이쪽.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도착! 딱 체크인 시간에 맞춰서 와가지고.
주. 너무 딱 잘 맞춰서 왔어.
그러니까 완전.
너무 늦게 오면은 여기가 다 일찍 끝나니까. 밖에 못 나가면 이거 먹으면 되겠네.
불고기 돌솥 비빔밥 이만 이천 원. 음, 이만 이천 원 돌솥 비빔밥. <laughs> 이만 이천 원.
뭐, 뭐, 뭐 황금 거위, 황금 거위가 낳은 달걀인가요?
<laughs> 이만 이천 원이라고요? 그래, 이런 게, 이런 게 좋지. 이런 사우나. 여러분, 사우나. 겨울엔 사우나.
이 길이 예쁘다고 하네.
그래서 곰돌이들이 지금 인사하고 있습니다.
아, 곰 세 마리. 안녕.
곰 자고 있니? 고개를 들어봐. 고개를 들어.
고개를 들라.
<laughs> 어머, 이 눈을 똑바로 뜨고 날 쳐다보네. <laughs> 네, 알펜시아 평창 리조트 라운지. 일단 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갑자기 급 피곤해네. <laughs> 급 피곤해 갑자기.
운전하고 오느라 피곤하지. 좀 쉬었다가 거기 식당 일곱 시가 마감 마지막 그거라고 했으니까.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오픈.
오, 나쁘지 않아.
어, 아늑하고 좋다.
그러니까 어, 일단 짐을 좀 놔두고. 어, 어, 건조거려. 어머, 가방을. 이거는 무슨 view인가요? 교차로 view? 교차로 view인가요, 이거?
일단 옷을 좀 view 선택도 있긴 했는데 어, 내가 어디가 어디 view인지 몰라가지고.
교차로 view. 옷 갈아입을 것도 없어. 옷, 일단 욕실 깜찍하게. 깜찍한 욕실. <laughs> 이런 게 좋네. 이런 약간 깨알 의자.
음. 아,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구나.
깨알 의자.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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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늘 비 너무 많이 와. 근데 여기가 지금 오십오 년 전통 막국수예요.
오십오 년 정통 막국수. 일단 여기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뛰어!
저희는
나는 비빔.
나는 물, 물 하나, 비빔 하나, 뭐 이거 큰 거.
하나, 비빔 하나, 수육. 오케이.
어. 아, 아 여기.
아, 여기서 하는 거. 또, 와, 여기도 이제 이거 키오스크네.
막국수를 시키면
음. 계란이 하나씩 주신대요. 그래서 나온 계란. <laughs> 계란, 계란, 계란.
나는 벌써 먹어버렸어.
단위는 그릇에 붙여. 하나 했습니다, 하나. <laughs> 수육이 나왔으면 대짜.
와.
수육 대짜.
오, 맛있어 보인다. 어, 근데 둘 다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양념이 엄청 잘 뱄다.
어.
완전 늘러붙어 있네, 양념이. 이런 거죠, 바로.
아니, 고기가 너무 고소해. 음. 거기는 생각나겠어. 약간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포개 먹어봐.
먹자랄.
음.
<laughs> 언제부터 멱자랄이 되셨죠?
먹자란이 아니고 그냥 많이 먹으려고. 한 번에.
<laughs>
너무 잘 왔다. 맛있어. 난 너무 맛있어, 이거 지금.
여기가 지금 어디? 식객?
응.
식객에서 나온 집이라고 합니다.
응.
식객에 나온.
곱빼기? 저는 곱빼기입니다.
아, 진짜? 뭐 혼자 곱빼기 시켜서? <laughs> 아니, 저기요? 혼자, 혼자 많이 먹어 곱빼기. 와, 근데 대박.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응. 아니, 있어. 여기. 뭐가 있는데?
저는 식초파, 식초. 약간 괴식. 어, 맛있다 근데 되게.
다른 사람 뺏어 먹지도 못하겠다.
<laughs> 나 혼자 먹으려고.
맛있지?
나 혼자 먹으려고.
아니, 물막국수는 엄청 깔끔해.
음.
양념도 맛있어?
양념? 양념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내가 또 거기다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근데 그 어- 무슨 어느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이거 두 젓, 두 젓가락 만에 이거 다 먹더라.
저까지 힘들어. 저거 어떻게 다 먹어?
가능할 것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거 지금? 이거 깜짝이야. 이거 곱빼기 어디 갔나 이거?
나도 이거 포장해 가고 싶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 다 먹겠다. 아빠가 이거 김치 잘 먹으니까. 아빠 보고 있- 보고 있나? <laughs> 아빠 유튜브 지금 보고 있나? 대신 많이 먹고 갈게. <laughs> 불효자. 불효자는 먹습니다. <laughs> 울지 않아. <laughs> 우리 생각해 먹어.
여기는 누가 물어보면 바로 줘. 어.
수육이 또 왔습니다.
새로 왔습니다.
아니, 수육 언제 시켰죠? <laughs> 혹시 만두도 또 시켰나요?
만두 시켰어요.
어. 아닌 것 같은데? 저 미리 박수 치고 나오지도 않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다르네, 피가.
메밀 저거라.
유튜브 먹방이에요?
고춧가루 있어?
어, 네, 사장님 너무 맛, 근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시키는 거예요.
먹, 먹방은 아니고 네, 그냥 계속 시키는 거예요.
아, 난, 난 여기서 진짜 한 오, 육 년 했는데 처음이에요. 이게 두 분이,
아, 진짜로요?
아, 진짜요?
어머.
예, 두 분이 이렇게 많이 드시는 건 처음이에요.
아, 우리 둘이, 여자 둘이 왔을 때
아,
난 먹방인 줄 알았어.
맛있 <laughs> 그냥, 그냥, 그냥 먹는 거야.
와.
<laughs> 먹방 아니고 그냥 먹는 거. 이게 메밀 맛이 엄청 강해. 이게 그냥 강한 게 아니라 엄청 강해.
그치?
엄청 강해서 뭔가 일반 만두랑은 정말 맛이 달라.
다르네.
응, 진짜 달라. 무슨 떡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야, 난 놀랬다, 놀랬어, 진짜. 놀랬어요. 야, 어떻게 그렇게 드실 수 있어요?
사장님이 계속 놀랬다고 지금 <laughs> 연발하시네, 연발하셔.
대자에 소자에 곱빼기에 또, 또 하나에 만두. 이렇게 도대체. 와, 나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래요, 사장님.
왜 이렇게 맛있게 하셨어요?
대자에 소자에 곱빼기에
그러길래 왜 이렇게 맛있게 하셨어요, 이렇게.
만두.
사장님께서 주방에서 놀라서 나오셨어요.
<laughs> 뛰쳐나왔어. <laughs> 뭐야 도대체. 그리고 이게 만두 먹으니까 확 올라오네.
음,
근데 만두가 맛있네.
음, 맛있어. 되게 깊은 맛이 있어, 너무.
너무 먹고 싸놔가지고 숨 못 쉬는 거 아니야? 지금 완 만두 완 고기 남은 <laughs> 완 만두 완 고기.
<laughs>
싹쓸이했네. 여기 메뉴만 있는 거, 메뉴만 있는 거 <laughs> 그렇게 시켰어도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만두는 되게 매력 있네.
완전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 완전 강추. 진짜.
최고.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뭐 메뚜기 떼 왔다 갔나요? <laughs> 이거 메뚜기 떼 왔다 가서 메뚜기, 메뚜기 여기, <laughs> 여기 왕 메뚜기. <laughs> 그냥 메뚜기 떼 왕 메뚜기 한 마리가 지금 여기 다 털어갔습니다 지금. <laughs> 사장님이 아니 사장님도 나오셔서 혀를 내둘려 <laughs> 혀를 내둘렸어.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동 고고. 임시주차장? 여기?
어,
여기? 이따가 세워놓긴 하는 것 같은데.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아, 얘 간다.
어.
평창에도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멀리 보이는 크리스마스 트리. 네, 수성산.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어, 예쁘다.
그러니까 이 로타리에. 어, 저희가 가는 곳은 지금 루루 베이커리. 룰루 아니, 룰루 아니고 루루 베이커리.
그 시내,
어, 잠시. 어, 씨, 뭐야. 지금 물웅덩이에 밟았어요.
어, 호텔이 어떤 거?
아, 저 사장님한테 저거 말해줘야겠네. 저 하나 간판이 하나가 꺼져있네.
어, 루 앤 루가 그러네.
루, 루가 죽어있네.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빵 종류가 생각보다 빵 종류는 그렇게 많지 않네.
없다고? 이게 다다고?
어, 뭐냐 이거? 찹쌀 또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여기서도, 여기서도 꽈배기네.
도깨비 방망이네, 도깨비 방망이.
여기서 꽈배기야. 어, 그래도 아, 여기가 이렇게 아, 인절미 꽈배기 이게 시그니처인데 여기에 이제 토핑을 묻혀드는
시그니처네. 아, 꽈배기 삼총사. 어, 그러면은 몇 개 담을까? 하나, 둘, 셋, 다섯 개?
응, 다섯 개?
네.
아, 맛있겠다 이거.
푸짐해 보이게 이렇게.
응.
오, 다섯 개.
지금 가격이 맛있어 보이긴 하네.
음, 맛있네.
저 그냥 이거 하나 잡고 그냥 뜯겠습니다 이거 그냥. 근데 다 먹을 것 같아 그냥. 여기서 줄, 줄어드는 걸로 줄어드는 거, 여기 줄어드는 걸로.
근데 나는 솔직히
빵 종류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괜히 왔나?
아,
아 그랬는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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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냥 이거 먹으러 오시면 돼 이거.
너무 많아서. 오늘 딴 거 아무것도 안 먹어도 돼. 이거 먹으면 돼.
메뚜기 떼 또 지금 <laughs> 메뚜기 떼 또 지금 여기를 습격했어. 메뚜기가 지금.
빵집에 습격했어?
그러니까 나는 옷장이 거의 뭐가 없어. 다 버려가지고.
아니 근데 또 어때? 나도 보면은 입는 것만 입어요.
그러니까 특히 내 생각에 베란다에 있는 거는 <laughs> 솔직히 다 없어도 되는 거야.
다 입지도 않아.
심지어 나는 입지도 못할 거야. 샀어. <laughs> 샀어. 진짜. 건드리지도 못해 그거.
그 안에 뭐가 살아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언, 언니 너무 오래된 신발 보고서 <laughs> 검은 김 나오고 검은, 검은 김 검은 김.
얼마나 벌어봐.
오늘 아저씨가 심지어 돈을 줘. <laughs> 심지어 아저씨는 돈을 줘.
돈을 왜 안 될까?
치려고 하니까 이것도 못 버리겠고 <laughs> 저것도 못 버리겠고 이건 이쪽이 있고 저건 저쪽이.
어, 야, 이거 다 내 추억이 묻은 거지. 네이버에 뭐라고 치면 된다고?
그냥 옷수가? 하나 수가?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껌껌한데 지금 여섯 시밖에 안 됐어.
어, 지금 시간이 정말 다섯 시 오십사 분이야. 그런데 여기는 한밤중 같아.
그러니까 <laughs> 시간 열 시, 열한 시 된 것 같아서 <laughs> 뭐가 피곤해.
어, 느낌이.
자야 될 것 같아 지금 들어가서. 음, 저, 저기 되게 예쁘다.
음.
오, 뭐야.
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놀래라. 아까 또 그 물웅덩이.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
두 번 당했네. <laughs> 물 웅덩이에 두 번 당했어.
아, 어, 너무 놀랬어, 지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냥 그 물 웅덩이가 약간 그냥 도로처럼 보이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어, 너무 껌껌하니까. 아, 맛있게 저녁 잘 먹고 숙소로 다시 돌아왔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직 스키 피플들이 많이 안 놀러 다니나 봐.
와, 대박. 어. <laughs> 메뚜기 제삼 부야?
저희 지금 사우나 가고 있습니다. 사우나. 아까 전에 <laughs>
모든 걸 다 이제 사우나에서.
메밀 곱빼기를 태우러 타는 거 맞나요? 사우나 가면?
비 오는 날 사우나 최고지. 오늘같이 비 오는 날.
근데 지금 강원도에 대설특보가 왔어요, 지금. 사실이야? 진짜야?
서비스 아니야? 여기 다 놀라서 먹는 거야?
아, 배불러 죽겠다, 근데 진짜. 배가 부르긴 하다. 여기 뭐냐, 내일 조식 먹어야 되는데 쾌적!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쾌적! 아, 진짜 반신욕 하면서 몸을 그냥 쫙 풀고 싶다.
어,
어, 뭐냐, 여기 자작나무 숲길이야, 여기. <laughs> 자작나무 숲길이야?
어, 그러네.
오.
오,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오겠다.
아, 여기 약간 진짜 시원했다.
아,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해. 어, 여기 뭐야? 되게 있어 보인다. 어, 시원해. 어, 너무 좋아.
여기가 천국인가요?
어, 여기가 완전히 천국이야, 천국. 최고야. 아,
약간 알펜시아 저기 회장님 같은데?
어서 와. 엘피씨 씨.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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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놀러와. 아니, 여기서 저기 되게 예뻐. 봐봐, 지금.
전지적 단위 시점.
어, 내가 보는 너, 네가 보는 나. 어때?
잘 나오는데 나도.
어, 여기 너무 예쁜데?
담비서 차량은 준비됐나? 차량은 준비됐나?
어, 네. 어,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지?
얼른 들어가 자.
<laughs> 아, 취침 시간인가요? <laughs> 취침 시간인가요?
얼른 들어가 자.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 널브러져 있네, 또?
네, 네, 일곱 시에
피곤한가 봐, 지금. 일곱 시 오기?
예, 예.
피곤한가 봐.
너도 사우나 좀 해. 피곤하면. <laughs> 피곤하면, 야, 너 사우나 좀 할래?
개운하다, 아주.
빵 뭐냐, 저것도.
저기 또 뭐야?
치즈케이크. 어, 뭐냐, 이거. 메밀빵. 또 이거. 아니, 여기 메밀 유명한가 봐.
이거 그러네.
빵은 다 품절. 와인 알못. 와인 알못.
어머, 눈 오는 거 봐.
왜? 어머, 뭐야? 첫눈이야?
대박.
아, 여러분.
어머, 눈 오는 거 봐.
진짜 눈이 와요. 하늘에서 <laughs> 눈이 와요.
아, 우와.
아니, 이거 진짜 첫눈이야, 어떡해?
와.
와, 날씨가 너무 멋있다. 눈이 진짜 끝내주게 온다.
여러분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대설특보가 그 약간 뭐죠? 그거 문자 오는 거? 안전 문자?
어,
네, 그걸로 오기 왔었는데
진짜 이렇게 올 줄 몰랐지.
그니까 몰라지.
어? 어, 어떡해.
<laughs> 지금 저희 아니 다니 지금 다니 지금 신발 좀 보세요.
아, 내 발가락이 지금 사라질라 그래.
<laughs> 아니 저 지금 편의점 갔다가 생각보다 머네요.
아, 이 리조트도
엄청 예뻐지고 있어요. 약간 동화 속 같아 진짜 약간 느낌이.
오, 너무 예쁘다.
여러분 알펜시아로 오세요.
이게.
<laughs>